아, 이게 개 딜레마임. 생각을 해봐요. 사탕수수를 만들기 위해선 철이 필요함. 사탕수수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철이 필요해. 철을 얻으려면 공장을 만들어야 되잖아. 이름표가 필요해. 이름표를 얻으려면 주민이랑 거래를 해야 함. 근데 주민을 거래하려면 사탕수수가 필요해. 그래서 사탕수수를 만들려면 다시 철이 필요함. 이게 무슨 딜레마야? 근데 이거 무한 반복 중이라 지금 만들 때마다 아 근데 아까 그거 딴 거부터 먼저 만들 걸 하면서 반복 중임. 이따 이거 정 안 되겠으면 철을 한번 캐러 가야겠다. 아씨, 개 얼탱 없네 그냥. 그냥 땅 파서 이름표랑 철 파밍하면 되잖아. 아, 그러기 싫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그러기 싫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잖아. 이걸 내 맘을 또 몰라줘? 됐다 됐어. 좀비한테 아이템 들게 하면 되잖아. 아, 그게 어렵다니까요? 와, 진짜 이걸 내 맘을 몰라준다고? 아, 서운하다 그냥. 좀비가 무서운 제 마음을 왜 이해를 못 해주시나요? 좀비가 무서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한 칸 더 파야 됐잖아. <laughs> 진짜 채팅 안 치고 보려 했는데 이 말을 못 참겠네요. 바보? 왜? 안 칠 거면 계속 치지 말던가. <laughs> 예? 아니, 애초에 채팅을 왜 안 치는데? 뭐야? 이상해. 아, <laughs> 나 하기 싫어. 인생 쉽지 않네. 인생 쓰다. 오퍼, 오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게 해서 이쪽에 딱 길을 하나 만들어서 직접 회수해 그냥. 아니지, 아니지. 이거보다 간단한 방법이 있잖아. 이쪽으로 호퍼가 연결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호퍼를 이쪽으로 설치하면 딱 되는 거 아님? 그냥 이렇게 설치해서 이쪽으로 다 연결하면 이 앞에 있는 상자에 오겠지. 응, 요렇게 매립형 상자? 아니 그러면은 매립이 아니면 뭐 어떻게 만들 건데? 아, 근데 매립형 상자 좀 그런가? 아니 그러면 이거 하나 다 올려야 된단 말이야. <laughs> 진작 말하든가. 왜 이제 와서 그러는 건데? 아니 진작 말하든가. 하나 부족하다고 알아요. 안다고. 그니까 알아서 지금 만들러 가는 거야. 하나 부족하다고 토 달지 마. 아, 좀비 소리도 어디서 나는 건데? 좀비도 어디 있는데? 아씨 망했다. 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얘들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 <laughs> 얘들아, 이게 <laughs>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이렇게 변하면 안 되는 거잖아. 안색이 초췌한 거 보니까 마감하는 거야. <laughs> 아, 얘들아. <laughs> 아주 나 놀리는데 재미 들렸지? 저기요. 아니, 어차피 오늘 물약 구하러 가야 됐다고. 아, 나 진짜 열받네. 왜 이렇게 되는 게 없냐.